안녕하세요. 정유림이의 lucky tv 정유림입니다. 예, 오늘은 조금 주제를 무거운 주제로 다뤄볼까 하는데요. 어, 지금 방위비 문제가 심각하게 논의되고 있어서 방위비 문제로 이야기를 전환, 화제의 전환을 돌려보겠습니다. 네, 주, 제목은 미국 에스퍼 방위비 부담금 연말까지 증액 상태로 체결해야 라는 어, 글이고요. 연합뉴스의 김기근 최평천 기자님의 글입니다. 네, 읽어보겠습니다. 마크 에스퍼 미국 국방부 장관은 십오일 연말까지 한국 측의 방위비 부담금이 증액된 상태로 십일 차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에스엠에이가 체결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시한 종료 일주일을 앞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에 대해서도 만약 종료되면 득보는 나라는 중국과 북한이라면서 지소미아 유지를 위해 한일 양측의 이견을 좁히도록 촉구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에스퍼 장관은 이날 서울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제오십일 차 한미안보협의회 회의 종료 직후 열린 정경두 국방부 장관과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한미의 연합방어 능력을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한 방위비 분담금과 관련해서도 논의했다면서 연말까지 대한민국의 부담금이, 분담금이 늘어난 상태로 십일 차 에스엠에이를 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한국의 부담, 분담액을 오십억 달러까지 요구한 것으로 전해지는 가운데 외교 당국 간에 진행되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 대해 미국 국방장관이 나서 공식적으로 증액을 요구했다는 사실을 밝힌 것은 상당한 압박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미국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방위비와 관련해 우방국, 동맹국의 기여도를 좀 더 부담하도록 하는 쪽으로 얘기했다면서 이런 메시지를 아시아나 유럽에도 했고 그 외 국가에도 같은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미 동맹은 강한 동맹이며 대한민국은 부유한 국가이므로 조금 더 부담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조금 더 부담을 해야만 한다면서 한국이 지출한 분담금 구십 퍼센트는 한국에 그대로 들어가는 예산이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뿐 아니라 다른 우방국, 동맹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인상된 수준으로 요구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에 정경두 장관은 회견에서 에스퍼 장관과 방위비 분담금이 공평하고 상호 동의 가능한 수준에서 결정되어야 하고 제십 차 에스엠에이 만료 이전에 제십일 차 협상이 타결되어야 한다는 것에 공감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정 장관은 기본적으로 방위비 분담금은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위해 주둔하는 주한미군의 안정적인 주거 요처, 요건을 보장해 주는 것이라면서 그래서 지금까지 공평하고 합리적으로 잘 책정이 되어 오면서 한반도 평화 유지를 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방향으로 한미 동맹이 보다 발전되는 측면에서 공평하고 합리적인, 공평하고 합리적인 분담금이 책정될 수 있도록 하자는 데 같이 공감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협상이 계속 진행되는 부분이어서 양측 간 생각들을 잘 일치시켜서 한미가 앞으로 상호간 윈윈할 수 있도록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또 에스퍼 장관은 한국에 대해 지소미아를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거듭 천명했다고 합니다. 그는 회견에서 지소미아 같은 경우 전시 상황을 생각했을 때 한미일이 효과적, 전, 적시적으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중요하다면서 지소미아가 만료되도록 방치한다면 저희의 어떤 효과성이 약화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양측의 이견들을 좁힐 수 있도록 촉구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는 한국 정부에 대해 지소미아 종료 방침을 철회하고 일본과 이견을 좁히도록 나설 것을 촉구한 발언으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소미아 종료 방침의 결정적 원인이었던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 조치의 해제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없어 불공평한 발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에스퍼 장관은 지소미아의 만료나 한일 관계의 계속된 갈등 경색으로부터 득보는 나라는 중국과 북한이라면서 이 때문에 공통 위협이나 도전 과제에 같이 대응할 수 있도록 다시 저희 관계를 정상 궤도로 올릴 강력한 이유가 이보다 있을까 싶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이에 정경두 장관은 지소미아가 계속해서 유지돼야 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에스씨엠 본회의 주제는 아니었지만 에스퍼 장관과 개인적인 의견 교환이 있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동안 몇 차례 국회 답변을 통해 제가 한국 국방장관으로서 이 지소미아의 중요성과 한미일 안보협력의 중요성, 한미동맹의 중요성에 대해 여러 가지 강조드린 바 있다면서 그래서 아직 남아있는 기간에 일본과 좋은 방향으로 잘 협의가 진행돼 앞으로 지소미아가 지속 유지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제 생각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 장관은 유월까지만 해도 지소미아를 유지하고자 했던 정부 방침을 세웠었다며 그 이후 일본이 안보상의 문제로 신뢰할 수 없다고 하면서 수출 규제, 즉 화이트리스트 배제 조치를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우리 정부도 많은 심사숙고 끝에 종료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에스퍼 장관과 미국도 일본에 대해 적극적인 노력을 해줄 것을 당부한, 당부한 바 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네, 에스퍼 장관은 북한이 반발하는 한미연합훈련 축소 조정할 가능성도 축소, 한미연합훈련 축소 조정할 가능성도 내비쳤는데요. 그는 연합훈련에 대해 정경두 장관과 논의한 것은 군의 목적이나 훈련의 목적은 외교적 노력을 지원할 뿐 아니라 외교적 노력을 더 강화하고 증강시키려는 목적도 있다면서 외교관들을 지원할 수 있는 여지를 계속 지원해야 하고 외교적 노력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해 축소 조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와 관련 정 장관은 양국 장관은 조정된 연합 연습과 훈련이 한미연합 방위 태세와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전작권 전환 준비를 위한 여건을 조성하는 데 기여했다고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 달성을 위해 협조를 강화하자는 취지의 논의를 했다면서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해 우리는 유엔 안보리 결의 집행과 관련해 변함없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 장관은 한미 양국은 최근 북한의 미사일 발사 등에 대한 평가를 공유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으며 대한민국을 위해 확장 억제를 제공할 것이라는 미국의 지속적인 공약을 재확인했다면서 특히 한미 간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연합 방위 태세를 굳건히 유지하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한미일 안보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정 장관은 전작권 전환과 관련해 지난 팔월에 시행한 미래연합사의 기본 운용 능력 아이오씨 검증 결과를 한미가 공동으로 승인했다면서 이를 토대로 이천이십 년에 완전 운용 능력 에프오씨 검증을 추진하기 위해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아, 네, 좀 무거운 주제였죠? 네, 이 에스퍼, 마크 에스퍼 미국 국방부 장관이라고 합니다. 어, 마크 에스퍼 국방부 장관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중요한 정경두 국방부 장관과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이 십오일 오전, 오늘 오전 서울 용산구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제오십일 차 안보협의회 에스씨엠 확대 회담에서 있었던 일을 기자님들께서 김기근, 최평천 기자님께서 서울 연합뉴스에서 쓰신 건데요. 어, 네, 주둔 문제도 그렇고 미국 방위비 올려달라는 내용이었죠. 네, 미 방위비 올려야 됩니까? 지금도 많이 내고 돈을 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 미국 쪽에서는 더 방위비를 더 내라, 더 내라, 더 내라 이렇게 요구하는 쪽이잖아요. 더 내라고. 네, 우리나라도 어, 미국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을 내야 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입장을 좀 강력하게 전달하는 그런 주장을 내세울 만한 그런 사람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위비가 비싸지만 그 방위비를 어, 전부 다 내야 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방위비 문제 참 심각하고도 심각한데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렇게 올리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계속 올리라고 올리라고 방위비를 올리라. 미, 미군들의 미군이 주둔하려면 주둔, 주둔하려면 방위비를 올려라 올려라 하는 게 문제인데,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조금은 조금 디스카운트, 세일, 뭐 옷도 세일하듯이 방위비도 세일을 해서 방위비도 세일을 해서 어, 방위비도 세일을 해서 이렇게 방위비도 세일을 해서 깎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네, 정유림이의 lucky tv 정유림이었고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정유림이고요. 어, 네. 많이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